반갑습니다. 최근 털보토토 적중 내역입니다. 가족분들의 믿음을 주신 털보의 확실한 수익 보답입니다. 이러한 픽은 가족방에서만 드리고 있으며 털보 브이아이피 가족방과 최종 조합 픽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수익 보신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구월 이십칠일 이십 시 삼십 분에 시작하는 대한민국 대 키르기스탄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삼 전 전승의 무실점으로 조 일 위를 확정했습니다. 조 일 위를 확정지었기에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주전 선수들의 체력적인 안배도 했고 이강인도 처음으로 이 팀에서 부담없이 실전을 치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바레인의 텐백을 공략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지난 대회에서 키르기스스탄이 대한민국을 공략하는 방식이 텐백이었는데 일단 지난 경기가 훌륭한 교부제 역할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세 골이 모두 바레인이 지친 틈을 타서 후반에 몰아넣은 것이었고 전반에는 공격력이 잠잠한 양상을 보여주었다는 점은 아쉽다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텐백을 주전 멤버들이 대거 제외된 상태에서 공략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키르기스탄은 F조 이 위로 올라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만 인도네시아와 북한에게 연달아 패배하는 등 탈락이 유력했던 팀이었다는 것이 중론이고 대만을 사 대 일로 이기면서 근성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애초에 대만은 F조 최하위가 예상되었던 팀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상대로는 텐백을 가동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지난 대회에서도 철저하게 저득점 양상으로 경기를 몰고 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영 대 일로 스코어 자체도 꽤 근소했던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대한민국이 이미 바레인을 상대로 텐백을 상대하는 법을 학습했고 백업 선수들이 구성된 엔트리의 공격은 답답했지만 일단 주전 멤버들이 투입된 상황에서는 상대를 잘 공략했다는 점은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대한민국의 승리를 기대해봅니다. 일단 키르기스스탄이 텐백 양상을 만들려고 할 가능성이 높으나 이미 바레인을 상대로 조별리그에서 텐백을 뚫어낸 경험이 있다는 것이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물론 지난 대회에서 보여준 키르기스스탄의 수비적인 조직력을 감안해야겠지만 그 당시에도 키르기스탄이 승부를 뒤집지는 못했습니다.
따라서 털보의 추천으로는 대한민국의 승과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분석은 저 털보의 초안 분석이며 최종 조합 픽은 털보 가족방에서만 공유되고 있습니다. 선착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양한 스포츠 종목과 확실한 분석을 토대로 한 수익 전문 픽스터 털보토토입니다. 어려운 스포츠 이젠 털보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수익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더 이상 좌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근 털보토토 프로토 적중 내역입니다. 털보토토 브이아이피 가족방입니다. 백 퍼센트 금전적 요구 없으며 무료 입장입니다. 털보와 함께 하신다면 수익 하나만큼은 다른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저 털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고정 링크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금액 만들어 드리겠습니다.